그랑프리 경륜 예선 제15경주 출발합니다. 대열 선두 초반 책임 선두로 이동 중에 있는 4번 유지훈, 뒷자리 1번 김준철, 2번 성락송, 이어서 6번 황인혁, 뒷자리 3번 한타키, 이어서 5번 김태한, 뒤쪽엔 7번 박진철. 2번 성락송 선수가 일찌감치 4번 유지훈 선수 앞자리로 자리를 옮길 때 바깥쪽 5번의 김태한 선수는 더 속도를 내면서 2번 앞자리로 자리를 옮겨가면서 연이어서 선두 전환이 이루어지고 5번, 2번, 4번 선수의 초반 주도권이 이어질 때 뒷자리 7, 1, 6, 3번 선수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득점 3강으로 랭크되어 있는 선수들 6, 2, 4번 선수들 가운데 6, 2번 선수들이 100점대 넘는 종합 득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득점상 3위로 랭크되어 있는 4번의 유지훈 선수, 현재 우승급에서 예선 경주 티켓을 얻어낸 선수입니다. 물론 종합 득점과 광명 득점에서 많은 차이를 좀 나타내고 있는 4번의 유지훈 선수. 7번의 박진철 선수가 이동합니다. 7번, 1번, 6번, 3번 선수들이 주도권을 가져가기 위해 움직이고 4번의 유지훈 선수는 그 틈을 허용하지 않고 있는 상황, 계속해서 자리 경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선두 이동 뒷자리에서 치열하게 전개되다가 결국엔 선두로 위치하는 7번의 박진철 선수, 뒤로 1번의 김준철 선수와 4번의 유지훈 선수, 7번의 박진철, 바깥쪽 6번의 황인혁 선수, 트랙 상단으로 속도를 올려가는 3번의 한타키 선수가 가장 먼저 타종선 통과할 때 1번의 김준철, 6번의 황인혁, 3번의 한타키 선수가 그대로 떠밀리면서 자력 승부에 돌입해 갈 때 뒤쪽에 아직까지 흐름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2번의 성락송 선수가 이때 바깥쪽 좌측의 승부수, 하지만 1번의 김준철 선수도 빠져나왔고요. 6번의 황인혁 선수도 동시에 빠져나왔습니다. 현재 1번 뒷자리 현재 3, 2번, 6번 선수의 치열한 경합 속에 1번의 김준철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 선두입니다. 6번의 황인혁 선수, 1번의 김준철, 1번의 김준철입니다. 1번의 김준철 뒤쪽에 경합에서 대열 선두 끝까지 살아남았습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